제가 이번에 한국 가서 건강검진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그 안 하던 대장 내시경까지 해가지고 가자마자 밥 못 먹고 한 이 킬로그램인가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괜히 했다. 좀 가서 맛있는 거 <laughs> 먹어야 되는데 짧게 가면서 괜히 이거 신청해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그런데 뭐 잘 받고 뭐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이렇게 나와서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진단표를 받아보니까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기대 수명, 내가 몇 살까지 살 수 있는지. 신기하더라고요. 보면서 아, 내가 이때까지는 살 수 있겠다 <laughs> 이런 마음이 들면서 좀 무섭기도 하고, 아, 내가 이때까지밖에 못 사나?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겉모양은 이렇게 멀쩡한데 내가 언제까지 살 수 있는지, 또 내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굉장히 자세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 제 안에 어떤 항체가 없다고 알려줘서 주사를 맞고 왔는데 A형 간염 그 항체가 없대요. 신기하더라고요. 내 안에 뭐가 필요한지 뭐가 없는지 다 분석해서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주사를 맞고 왔는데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건강검진 받으면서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내가 어떤 기대 수명을 가지고 살 수 있는지 알 수 있는 것처럼, 아, 겉모습만 보고선 우리가 사람은 판단할 수 없고 알 수 없구나. 겉모양이 아무리 이렇게 튼실해 보이고 강해 보여도 그 속이 병들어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가 여기 폴란드 있을 때 커피숍에 갔었을 때 일인데요. 그 어느 날인가 갔더니 요거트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두 개 있어서 저는 항상 그 중에 많은 걸 고르기 때문에 하나를 이렇게 골라서 이렇게 들고 있었죠. 제 앞에는 계산하려고 하는 사람이 한 다섯 명 있었고, 그때 뒤에 한 분이 정장을 멋있게 이렇게 입고 왔더라고요. 이렇게 가방도 하나 이렇게 들고 공공칠 가방 같은 걸 들고 오셨는데, 근데 제 뒤에 서서 제 뒤에 바짝 붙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고르고 남았던 하나 요거트를 이렇게 집어서 그 공공칠 가방에 딱 넣으시더라고요. 딱 소리가 들렸어요. 아, 저 들고 있기 싫어가지고 뒤에 서 있다 계산하려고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다섯 명, 여섯 명 서 있으니까요. 이렇게 계산대 이렇게 보더니 그냥 뒤로 돌아 하고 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겉모양은 멀쩡한데 그 모습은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왔는데 이게 줄 서서 그냥 가져갈 일은 없잖아요. 계산하고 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냥 가지고 가더라고요. 제가 그거 보면서 아, 겉모습이 아무리 이렇게 멋져 보여도, 겉모습이 아무리 이렇게 차려입어도 그 속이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모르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성경 말씀에 바리새인들이 등장하죠. 바리새인들은 하나님께 대하여 십일조를 드리고 안식일을 지키고 금식을 하고 절기를 지키고 모든 행사들을 했는데, 겉모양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겉모양은 율법을 지키면서 아브라함의 피, 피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그들에게는 신앙이 없었죠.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팔아넘겼죠.
그래서 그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회칠한 무덤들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회칠한 무덤 아시죠? 그 관을 넣고 그 겉을 이렇게 멋지게 빛나게 죽어서 가는 길 이렇게 잘 가라고 이렇게 칠하잖아요. 근데 그 속은 시체가 썩고 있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에 영혼에 이 영혼이 죽어 있으면 늘 시체와 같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죽어 있다는 겁니다. 겉모양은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와 있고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는 것 같고 기도하는 것 같고 헌금을 드리고 다 하는 것 같지만, 그래서 누군가가 볼 때는 훌륭하다, 잘한다, 열심히 한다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우리 주님이 보실 때는 회칠한 무덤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신앙과 믿음이 내가 행하고 있는 행실을 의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그걸 잘 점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우리의 속이 무엇으로 차 있어야 되는가, 우리가 신앙의 그 내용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본문의 말씀 같이 보시죠. 십이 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방탕, 술 취함, 음란, 호색, 다툼, 시기 다 같은 겁니다. 요점적으로 십사 절에 나온 것처럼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것, 내 안에 있는 나, 자신의 그 욕구, 본성 자체는 뭐 나쁜 게 아닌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것이 아니고 나를 향한 것이 될 때, 그 정욕과 탐심으로 인하여 나의 소망과 내 뜻과 내 비전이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 있는 상태, 그것을 가리킵니다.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어, 사울이 그랬죠. 하나님의 왕이요 하나님의 백성의 훌륭한 지도자로 세움을 받았는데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무엘이 하나님이 그 전투에서 이기고 나면 그 재물 하나도 취하지 말고 다 없애버려라, 다 멸해버려라 이렇게 말했는데, 사무엘이 아말렉 사람들은 다 죽이고 그들이 가지고 있던 모든 보석들과 보화들과 뭐 양과 소는 다 취했죠. 그래서 사무엘이 찾아왔을 때 하나님이 다 멸하시라고 했는데 왜 가지고 있냐 라고 얘기했더니 어, 사울이 얘기합니다. 내가 이 좋은 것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한다. 이 물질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 영광되지 않냐? 그때 사무엘이 얘기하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걸 가져다 바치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무엇은 이렇게 드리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의 뜻에 순종하는 것, 사울은 이 상황 속에서 자신의 정욕대로, 자신의 뜻대로 이 일을 하나님과 반대되게 행하죠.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 당신은 하나님께 버림받는다. 이 표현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굉장히 심각한 그 표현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찾아보실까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신약 삼백팔 페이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정욕을 위하여 육체의 일을 하는 것 여기 나와 있습니다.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이게 다 같다는 거예요. 뭐가 더 나쁘고 뭐 이건 조금 나쁘고 이런 게 없고, 우상숭배나 뭐 투기하는 거나 원수 맺는 거나 술 취하는 거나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이십일 절 다시요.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천국 못 들어간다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이 글은 성도들에게 쓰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이 성도라고 하지만 너희들의 그 어둠의 일을 벗지 못하고 있다. 그 일을 벗지 못하면 하나님의 이 기업에 못 들어간다. 이 하나님의 상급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의 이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시무시한 이야기입니다. 성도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너희들이 그 일, 어둠의 일들을 벗지 못하면 지금 낮이 가까이 오고 있는데 이 어둠의 일들을 벗지 못하면 너희들은 멸망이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일들 앞에 세상의 일, 내 일을 택하든지 하나님을 택하든지 둘 중 하나를 결정하셔야 됩니다. 늘 이 상황에 놓이게 되거든요. 어, 음행, 더러운 것, 호색, 우상숭배, 주술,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투기, 술 취함, 방탕함, 이 모든 것들 앞에 내가 이 일을 내 육신을 위하여 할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거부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를 건지 결정하셔야 됩니다. 이 일 앞에 우리는 자주, 아주 자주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택한다는 것은 이러한 육신의 일들을 내가 안 할 수 있다, 막을 수 있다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니고 앞서서 표현했듯이 빛의 갑옷을 입는 겁니다.
우리의 확인은 내가 늘 이 육신의 일에 빠져서 지냅니다. 나에게는 빛의 갑옷이 필요합니다. 이게 신앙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이 정욕과 탐심과 이 죄에서 스스로 자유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으니까 아들을 보내셔서 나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그 이름 예수님을 보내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으로 옷 입으라 표현되어 있는 거죠. 내게 예수님이 있는가 없는가가 중요한 사활을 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이제 이거 끊었어, 안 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가 없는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본성은 늘 다시, 어, 다시 들끓는 것처럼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늘 그 반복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는 늘 필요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것에 대해 자유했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능히 구원해내실 수 있는 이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인 겁니다. 그래서 그 구체적인 방법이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보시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여기로 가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 라고 했을 때 그것은 아, 내가 있는 어떤 죄가 있구나. 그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구나. 보다 더 크고 넓게 그것과 함께 내 정욕과 탐심, 이 땅에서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것, 이 땅에서 내 생각대로 살고자 하는 것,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자신의 뜻대로 먹어버렸던 그 상태, 그 불의, 그 경건하지 않음, 불경건함, 거룩하지 않음, 그 상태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사건으로 인하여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런 상황이 드러날 때마다 늘 육신의 일을 거르려고 할 때마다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무엇을 붙들어야 되냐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능히 구원해내실 수 있는 이입니다. 찬양하셨잖아요. 호산나 호산나 외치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래서 이 죄와의 싸움은 늘 어떤 밖의 문제가 아니고 밖에 있는 것들은 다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드러내는 겁니다. 어떤 위기나 좋은 일이나 그 상관이 없이 내 안에 무슨 일이 있는지를 다 드러내게 돼 있고, 우리가 우리 안에 그 추악한 죄악과 이 교만과 하나님 앞에 이 불경건한 것을 발견했을 때 우리는 재빨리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빛의 갑옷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피할 바위이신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 찾아보실까요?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신약 이백사십육 페이지 로마서 육 장 육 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 사람이, 옛 사람은 내 뜻대로, 내 원하는 대로, 정욕과 탐심대로 살던 나 얘기하는 거죠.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은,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너 죄 없어. 너 내 사람이야. 너 의로워. 라고 하는 것은 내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 있어야 된대요. 예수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다만 이 고백과 그 막연한 생각이 아니고 실제로 이 옛사람, 내 정욕과 탐심, 내 뜻대로 하고자 하는 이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만이 참된 자유를 얻는 거예요. 참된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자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신앙과 믿음의 자리에 서서도 늘 기도와 그 내용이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내 뜻을 이루시는 분, 하나님이 나에게 도움을 주셔서 우리의 소원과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이뤄주시는 분, 그렇게 가면 세상의 종교와 다를 게 하나도 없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고 내 뜻 이뤄줄게, 너 원하는 대로 해줄게가 아니고 너 내 뜻대로 살아야 돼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겁니다. 우리가 이 죄와의 싸움, 내 안에 있는 이 정욕과 탐심, 육신의 일은 우리가 이 싸움을 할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고 이 죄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너희는 영원히 죽어있는 자다 얘기하는 거예요. 영원히 죽어있는 자, 무서운 거예요. 아무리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있어도 죽어있는 자인 거예요. 바리새인들처럼 회칠한 무덤이 되어 있는 거예요. 속이 썩어 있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멸망의 날에 하나님의 지옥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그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를 이 죄에서 구원해 내실 수 있는 겁니다. 내가 이제 이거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주셔서 이 죄로부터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컵이 있을 때 그 안에 있는 공기를 어떻게 꺼낼 수 없잖아요. 물을 부으면 그게 물로 가득 차죠. 공기가 다 빠지고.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우리가 채워졌을 때만이 그 안에 이 어둠의 일들을 몰아낼 수 있고, 예수님으로 채워졌을 때만이 그 안에 참된 만족이 있어서 아, 내가 하고 싶은데 안 한다가 아니고 그것들이 다 경악스러운 것이 되고 하나님 앞에 가증스러운 것이 되고 하기 싫은 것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니까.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으면 이거 할까 말까 이 고민이 아니고, 또 그런 것이 드러날 때마다 예수님으로 채워주십시오. 예수님으로 채워져 있으면 그 영으로 가득해서 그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내가 믿고 있는가, 채워지고 있는가 얘기하는 거죠. 다윗 기억하시죠? 그가 왕이 되고 훌륭하고 나라를 잘 다스려서 영토가 커지고, 지금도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왕이잖아요. 근데 그가 어떻게 했냐면 자신의 장수의 아내, 우리아의 아내를 자신이 취해버리잖아요. 간음. 그가 존경받을 대상인가요? 자신의 장수를 죽여버려요. 야, 너 우리아 그 적진에 집어넣었다가 너희는 다 빠져라. 그래서 그 장수 죽여버리고 그 아내를 자신이 취해버려요. 이런 나쁜 놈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 같은 우리 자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요. 그렇게 기도하는 건 다윗이 받은 은혜 우리 자녀에게 주세요. 이 기도인 거예요, 그게. 다윗이 얼마나 훌륭했냐를 성경에 말하는 게 아니고, 이러한 다윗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얘기하는 거죠. 인간의 선함과 능력과 행실을 찬양하는 것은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성경에 말하고 싶은 것은 이런 인간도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고 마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 거냐 이거죠. 아브라함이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자신의 아내를 두 번이나 다른 남자한테 줬잖아요. 이렇게. 그런 남자가 어디 있어요? 성경에 나온 어떤 인물들이 훌륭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셨기 때문에 믿음의 조상이 돼버린 거죠. 성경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이 육신의 일, 어둠의 일 가운데 있을 때 맞아, 나는 이 일을 이길 수 없어. 거기로 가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이 필요해. 여기로 가는 거죠. 예수님이 없으면 난 여기서 자유할 수 없고 하나님의 기업에 들어갈 수 없어. 여기로 가는 거예요. 왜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 인간을 왜 모델로 삼고 왜 인간을 찬양해요? 그 신앙과 믿음을 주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게 신앙의 일인 거예요. 저 요번에 한국 가서 어, 갈 때마다 느끼지만 정신이 없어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하고 이렇게 어, 그 교제를 하고 싶은데 가자마자 어디 가서 인사드리고 또 어디 갔다가 계속 움직여요. 또 이렇게 건강검진 받다가 또 어디 갔다가 물론 인사를 드려야죠, 어르신분들께. 그런데 그 짧은 시간 동안 이렇게 다니다 보니까 그 다닌 게 힘든 것보다도 주님과의 교제가 단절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트를 가잖아요. 마트 가거나 어디 가면 또 새로운 게 막 나오고 옷도 또 이렇게 좀 유행이 바뀌고, 요번에는 무슨 뭐 롱코트? 그 뭐 그거 요즘에 뭐 근데 그것도 철 지났다고요. 한번 입어봤는데 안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키가 짧아가지고. 가니까 막 예수님에 대한 이 그 관계가 내 안에 있는 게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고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옷도 제가 여기 와서 처음 사고 계속 입으니까 이게 정장 사주시겠다고 해서 같이 갔는데, 저도 이제 옷, 아, 뭘로 입을까 이렇게 보고 있다가 옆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제가 입고 있는 옷을 어디서 샀냐요, 갑자기. 제가 한국 사람, 아니 어떤 사람이든 제가 의심이 많고 조심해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사기꾼이든지 뭐 훔쳐가려든지 여하튼 선물 받은 옷이라고 얘기했어요. 제가 그 입고 갔던 옷도 집에 가니까 또 하나 걸리더라고요. 그럼 저는 아버지 거 그냥 입고 나가거든요. 새 거였어요. 근데 그 아주머니 옆에 그 아드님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드님 옷 사주러 왔는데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저한테 물어본 거예요. 그 옷 어디서 샀냐고. 뭐 벗어줄 수도 없고. 그래서 어, 잘 모르겠다고 선물 받은 거라고, 그냥 아버지 거 그냥 입고 나온 거라고 얘기했더니 그럼 그 브랜드가 어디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알아요, 브랜드를. 옷 벗어서 봐야 되나. 이게 뭐 봤는데 뭐 써있는데 뭐 알아야죠. 요즘에 무슨 뭐가 무슨 브랜드인지 모르니까 잘 모르겠다고. 제가 그리고 나서 정장을 안 샀어요. 왜 안 샀냐면 제가 그러면서 묵상을 하게 됐어요. 제 성격이 본래 옷 하나 사려면 이 안에 있는 매장을 다 봐야 돼요. 그리고선 마음에 든 거를 딱 사러 가는 거예요. 마음에 안 들면 안 사고. 근데 첫 집 저도 갔을 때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아, 내 성격이 이거 다 돌아보고 마음에 든 거 이렇게 사고, 이 세상에 있는 것들은 다 세상에게 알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어, 내가 이 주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이 그것보다 컸나? 또 이 아주머니가 당신 입은 옷이 어디 겁니까? 물어봤을 때 제가 대답을 못했죠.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떠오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라. 제 마음에 이 참된 만족을 주시는 예수님이 안 계시면 그렇게 다 확인하더라고요. 다 찾아다니고 다 들어가 보고 입어보고 벗고. 아, 그거 아주 힘들죠. 입어보고 벗고 계속 들어가는 데마다.
저도 그 안 좋은 그 기질과 성격이 있기 때문에 짜증나지만 끝까지 해야 돼요. 마음에 드는 게 나올 때까지. 아, 그러면서 제가 아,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지금 이 아주머니를 보내셔서 말씀하신 거다. 내가 입고 있는 게 무엇인지, 내 만족이 무엇인지, 내 영혼에 참된 주리지 않은 양식을 주시는 이가 누구신지. 그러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이 자리에 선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됐어요. 베드로가 얘기했죠. 너희 안에 있는 소망이 무엇인지를 대답할 준비를 항상 하고 다녀라. 내가 무슨 소망을 가지고 사는 자인지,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사는 자인지 그 묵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시편 이십삼 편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채워지면 내 이 육신의 일들, 더 갖고자 하는 일들, 부하고자 하는 일들, 명예를 얻고자 하는 것들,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이 헛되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실 때, 혹은 우리가 그 육신의 일에 빠져 있을 때라도 우리의 그 모든 연약한 일들에 대하여, 죄의 일들에 대하여, 영혼이 죽어있는 상태에 대하여 좌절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이 빛의 갑옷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십시오. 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나의 참된 만족을 주시고 내 영혼이 살아나 이 세상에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고 나와 너의 비교 속에 누리는 빈곤이 아니고 이 세상 속의 어떤 대우가 아니고 나를 사랑하시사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보내신 그 아들, 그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인하여 정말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이 어둠의 일들을 몰아낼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빛의 갑옷을 보내셨으니 우리가 이 빛의 갑옷 대신 예수님으로 옷 입게 하시고 내 안에 있는 이 썩어질 죄악된 정욕과 탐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십자가 앞에 맑게 씻기게 하시고 죽게 하시며 내 영혼이 새 생명으로 거듭나 하나님만을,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랑하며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